뭐야, 또 잠겼. 야. 뭐야, 이 새끼야! 왜 때려! 아, 잠겼냐, 왜. 도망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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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, 도망가! <laughs> 따라와봐, 이 새끼야. 따라와봐! 따라와봐! 뭐야, 니는! 아, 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. 도망가, 도망가. 따라와봐, 엄마! 계속 따라와봐! 따라와봐, 임마, 새끼야! <laughs> 어이? 안 도망가지, 이 새끼. <laughs> 도망가, 도망가! 도망가, 타면 안 돼! 점프! 진짜 가지. 이번엔 진짜 가지. 안 가지, 임마. 도망가. 도망가. 점프! 안 하지. 아, 다시. <laughs> 오, 오, 안 죽었어. 오! 오! 도망가야겠다. 도망가, 도망가. 올 때 다시 일로 도망가지. <laughs> 다시 일로 도망가지. 계속 따라와. 따라와, 임마. 따라와. 다시 여기로 점프! 이렇게, 다시 이렇게. 다시 점프, 점프, 옆으로, 점프, 다시 이렇게 피하고, 다시 점프, 점프해서 다시 가고, 다시 점프, 점프! 점프가 안 돼. 다시 이렇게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가고, 쟤는 내려가고, 다시 여기서 점프로 나는, 아! 아, 아프다. 아, 다시 도망가야겠다. 아, 언제까지 쫓아올 거야, 이 새끼야.
스마미생! 스마미생! 뭐야, 일본 사람인가? 야! 도망가, 도망가, 다시. 뭐 들었다. 무기 들은 것 같은데? 다시 나가. 공격이. 아.